왁싱은 반복적이고 고통스럽고 가정용 제모기는 불확실한 효과, 번거로운 유지관리가 따릅니다. 그에 반해서 병원용 레이저 제모는, 안녕하세요. 압구정 제일 피부과 대표원장 정재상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인 레이저 제모와 왁싱에 대해서 명확하게 비교하고 왜 병원용 레이저 제모가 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왁싱은 모근을 일시적으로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즉각적인 효과는 있지만 피부 자극, 모낭염, 색소 침착 등의 부작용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모근 세포는 살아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다시 털이 자라나는 재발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가정용 제모기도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가정용 제모기는 출력이 낮고 파장이 넓어서 피부 표면에만 작용할 뿐 깊은 모낭까지 도달하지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지속력은 낮고 효과도 아주 제한적이죠. 그래서 제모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원하시는 건 결국 다음과 같습니다. 털이 다시 나지 않는 지속적인 제모 효과, 피부 손상 없이 안전하게 관리 가능한 것, 적은 시술 횟수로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는 것이죠. 이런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의료용 레이저 제모기 시술입니다. 피부과에서 사용하는 레이저 제모 장비는 어, 특정 파장대의 에너지를 사용하는데 주로 칠백오십오 나노미터나 팔백십 나노미터의 에너지를 사용하죠. 이 파장대의 에너지를 사용하면 멜라닌 색소에 선택적으로 작용해서 모낭을 정확하게 파괴할 수 있습니다. 이 레이저들의 장점은 다음과 같아요. 고출력으로 깊은 모근까지 도달하고 개개인의 피부색이나 털 굵기, 부위에 따라서 파라미터 조절이 가능하고 냉각 시스템으로 통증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시술 후에 바로 재생관리와 트러블 예방까지 가능한 관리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알렉산드라이트 레이저는 에프디에이 인증을 받은 의료기기로 임상적으로도 제모 효과와 안정성이 입증되어 있습니다. 왁싱은 반복적이고 고통스럽고 또 재발 가능성이 또 있고요. 가정용 제모기는 불확실한 효과, 그리고 번거로운 유지관리가 따릅니다. 그에 반해서 병원용 레이저 제모는 오, 육 회 정도의 시술로 반영구적인 제모 효과를 기대할 수 있죠. 시술 전에 상담과 사후 관리가 체계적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부작용 위험도 현저히 낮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면서도 깨끗한 결과를 유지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제모는 단순히 미용을 넘어서 피부 건강과 위생에도 영향을 줍니다. 반복적인 왁싱이나 저출력 기기 사용으로 인한 손상과 스트레스를 줄이고 전문적인 접근으로 효율적이고 안전한 결과를 원하신다면 저희 피부과에 오셔서 레이저 제모 상담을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